요즘 일을 하실 때 밴 차량 많이 찾으시잖아요. 더뉴레이 밴 막 이런 거 찾아보시면 십구 년식에 한 오, 육만, 칠, 팔만 뭐 이렇게 되는 애들 있잖아요. 얘보다 훨씬 작은 애요. 이제 그 친구가 한 천만 원 돈 왔다 갔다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아 이거는 조금 아니다 싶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스타렉스 보신다고 하시면 스타렉스도 한 천사백, 천오백 이러니까 와 이것도 아닌 것 같다. 포터로 또 넘어가시는데 그 포터는 또 더 비싸요. 와 뭐 해야 되지 싶으실 때 있는데 지금 이 차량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요. 정품 내비 후방 열선 통풍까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이 뭐 레이 값이 나왔습니다. 천만 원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알선 수수료 없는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이 밴 차량 저희가 매번 좀 매번 말씀을 좀 드리면 얘는 일단은 확고하죠. 뭐 캠핑 다니시거나 짐 좀 많이 넣으시거나 사업하시거나 딱 이런 분들한테 최적화 좀 딱 적합하게 타, 되어 있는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일단 첫 번째로 너무 좋습니다. 첫 번, 천만 원대 초반, 그리고 또 정품 내비 후방, 열선 통풍 뭐 이런 편의사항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옵션도 꽤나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또 이렇게 창문으로 들어가 있는 얘들이 많지가 않아요. 막 다 아예 쇠로 들어가 있는 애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창문으로 또 열, 열고 닫고 이거 하는 것도 다 옵션입니다. 네, 그런 것까지도 옵션이 잘 들어가 있는 차량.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 전면부는 승합차답게 그릴 면적이 크고 직각에 가까운 박스형 비율이라 멋보다는 실용, 내구성 느낌이 확 나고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램프 부분들도 이렇게 단정하게 들어가고 범퍼 하단도 넓다 보니까 실제로 보면 차가 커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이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부터는 이렇게 앞에 전면부가 좀 바뀌었죠. 네, 그래서 이 바디로 또 많이 찾아주십니다. 디피에프 문제 때문에 이 바디를 보시는 분들도 꽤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돌빵, 문콕, 기스 같은 부분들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 측면 부분은 이 스타렉스는 딱 이 여기서 답이 나옵니다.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으면서 긴 전장, 또 높은 루프, 그리고 동급에서 카니발과 비교하면 카니발은 승차감, 감성 느낌이라면 이 스타렉스는 적재, 현장성, 공간 효율로 성격이 완전 다른 차량입니다. 또 오인승 밴은 특히 뒤 공간이 화물칸처럼 넓게 빠져다 보니까 캠핑, 자재, 장비 운반의 강점인 차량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문을 열면은 이렇게 여기 사람이 타실 수 있고, 여기 뒷좌석은 이게 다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고, 여기 또 다 이제 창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닫고 할 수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또 후면 부분 넘어오시면 후면은 넓은 테일게이트로 마무리가 되어 있으면서 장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테일게이트가 쭉 열려요. 그러다 보니까 짐 싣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얘는 여기가 핵심이죠. 뒷좌석, 얘는 뭐 뒷좌석 그냥 뒤로는 그냥 창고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캠핑 다니실 때, 뭐 현장 다니실 때, 뭐 배달이나 장사하실 때, 뭐 사업하실 때, 이럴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면서, 그리고 이 공간 부분들은 사실 사람이 몇 명이 들어가서 타도 될 정도로 아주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스타렉스 디젤은 빠르다보다는 토크로 밀어주는 상용차 세팅입니다. 짐 싣고도 출발이 무난하고 중저속에서 힘이 받쳐주니까 실사용 스트레스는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연비는 상용 밴치고는 무난, 괜찮다 쪽인데 공차, 적재량, 뭐 타이어, 하체 컨디션, 운전 스타일에 따라 체감이 크게 달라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기본이 승합차라 노면 잔진동, 풍절음, 디젤 소음은 분명하게 있고요. 대신 고속 직진 안정성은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평가도 많은 차량입니다. 결국 스타렉스는 편안함보다는 실용성으로 맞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스타렉스는요, 일 열은 고급감보다는 내구, 실용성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시야는 일단 첫 번째로 너무 좋고, 조작계도 일하는 차답게 직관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버튼들도 누르기도 좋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실키로스도 나와 있는 차량이면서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죠. 네, 이렇게 많은 부분들 에코 모드라든지 구동력 제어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용하셔도 진짜 너무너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요즘 많이 써주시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편안한 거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위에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까지도 따로 해놓으셨습니다. 네, 이런 걸로도 뭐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또 여기도 보시면 여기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근데 여기가 위에 쪽이 엄청 깔끔해요. 원래 이쪽 부분이 진짜 상처가 많은 차량들이 많거든요, 밴 차량은. 근데 여기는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여기는 이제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들, 그리고 일 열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일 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컵홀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근데 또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또 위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지금 이 차량 차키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열의 편안함 뭐 이런 거를 좀 추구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정말 뭐 현장 나가실 때, 일하실 때, 사람 태워야 될 때 딱 그 정도 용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공간이라고 놓고 보기에는 그렇게 크진 않고요. 그냥 좀 이 시소도 좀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일하러 가실 때 그냥 좀 이렇게 좀 타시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고, 이제 바로 트렁크 공간을 제가 들어가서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테일게이트가 이렇게 크게 열리다 보니까 뭐 일단 첫 번째로 짐 싣기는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한 세네 발쪽을 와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좀 숙일 정세로 이렇게 좀 딱 그 정도의 높이, 이 정도면은 어 이렇게 숙이면 딱 맞네요. 그러니까 제가 딱 이렇게 앉아 있었을 때 이렇게 숙이면 될 것 같고, 팔을 이렇게 쭉 뻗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팔을 쭉 뻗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흔들어도 돼요. 이제 그 정도로 굉장히 여유로운 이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네, 어떻게 보면 엔진 미션 보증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고 가져가실 만한 차량인데, 안쪽에 보셨다시피 이 실내 컨디션도 은근 괜찮죠. 밴 차량을 또 많이 이렇게 잘 고르셔야 되는 게, 이게 어떻게 탔느냐, 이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떠나서 이 차량을 좀 막 탔느냐 뭐하냐 이런 걸 또 많이 봐주셔야 돼요. 근데 어, 어쩔 수가 없어요. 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생활의 흔적 부분들 많이 보이시겠지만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품 내비 후방 뭐 열선 통풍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밖에 없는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천삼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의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